천구백구십 년 일월 구일생, 키는 백육십삼 점 팔, 태어난 곳은 제주도 북제주군이라고 한다. 한림고등학교를 졸업, 전남대학교 예술대학 졸업, 연세대학교 교육대학원 음악교육 석사 졸업을 했다고 한다. 엠비티아이는 이에스에프제이라고 한다. 미스트롯 제이 대 진으로서 최근까지도 많은 활동하고 있는 그녀는 지난 십이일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허리 부상을 고백했다고 한다. 제가 지난 토요일 갑작스럽게 허리를 다쳐 입원하면서 일주일간 일정이 전부 취소가 됐다. 병원에 있는 동안 약도 먹고 치료도 잘 받아서 퇴원 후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 라고 했다고 한다. 그녀는 아프고 나니 건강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낀다고 했고 추후 활동 계획에 대해 팔월 십사일 뮤지컬 서편제 첫 공연까지 더 안정을 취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다라고 전했다고 한다. 그녀의 빠른 쾌유를 기원한다고 한다. 이분덕질.